지루했던 장마도 끝이 나고 본격적인 무더위와 함께 피서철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여름철 피부관리에 대한 자료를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단골 피부과에 왔습니다. 그럼 피부 점검을 위하여 잠시 옷을 갈아입고 나오겠습니다. 생얼주의입니다. 생얼.
화장실 올게요.
어떠?
콜라겐 초음파입니다. 마무리할게요.
네. 아, 신봉사 눈뜬 기분이다. 아유, 수고했습니다. 나를 위한 1시간 반의 투자.
만족합니다. 여름철 피부관리를 오전에 세수를 하고 나면 스킨, 로션, 선크림, 비비크림을 바르고 저녁 잠자기 전에는 이 주름 개선 영양크림을 하나 더 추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은 여름철 뜨거워진 피부를 냉장고에 넣어둔 팩으로 진정시키고 있습니다.